너네 디시인사이드 알지? 1980년대 초 초등학생 6학년이던 김유식은 전산학원에서 처음 컴퓨터를 배웠어. 그때부터 완전 컴덕이 됐고 1990년 PC통신 하이텔에 장편 유머 이야기를 올려 김유식이라는 이름을 알리지. 이때 PC통신을 이용하면 큰 돈벌이가 될 것이라고 예상. 1999년 디지털 카메라 인사이드라는 사이트와 노트북 인사이드라는 사이트를 개설. 당시 디지털 카메라 돌풍을 타고 유저 수가 폭증하면서 DC는 법인으로 전환됐고 국내 최대 디지털 카메라 공동구매 사이트로 떠올랐지. 하지만 스마트폰 보급이 시작되자 디지털 카메라 시장이 빠르게 죽기 시작했고 사이트 내 작은 부가 기능이었던 갤러리 서비스가 오히려 더 큰 인기를 끌게 돼. 결국 DC는 갤러리 중심 커뮤니티 포털로 방향을 틀어 지금 우리가 아는 그 DC의 형태가 이때 완성된 거지. 근데 2006년 김유식은 코스닥 상장사 IC코퍼레이션을 인수하고 유상증자 과정에서 70억 원을 횡령. 결국 2009년 징역 2년 6개월형을 받고 법정 구속돼. 그리고 DC는 부채 포함 단돈 5억 5천만 원에 인터넷 팩토리에 매각돼. 근데 운영진은 거의 다 유지됐고 서비스엔 변화가 없었지. 법인 문제가 해결 목적이었기 때문이었어. 그리고 지금 약 8만 개 이상의 갤러리, 유행어 야민정응, 아헤헤, 고인물, 주작 다 DC에서 나왔고 2025년 기업가치 약 2천억 원으로 매각 추진 중이고 삼정 KPMG가 주관사로 붙은 상황. 시장은 여전히 이 전설적인 커뮤니티를 주목하고 있어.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